엄마의 마음을 담은 글라스락에서 유리 밀폐 용기, 전통 한방 화장품 백옥생에서 전통 화장품 세트, 모공 전문 화장품 카오리온에서 모공팩 2종 세트, 감성 브랜드 BCB 걸스에서 선글라스와 안경테, 뉴질랜드 프리미엄 힙테코스 초콜릿에서 초콜릿 세트, 수입한 산업유에 등유를 섞은 가짜 경유를 수십억 원어치 주유소에 공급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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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에 공급한 일당이
경기 북부지방경찰청은 가짜 경유를 제조해 판매한 혐의로 일당 18명을 붙잡아 총책 49살 김모 씨를 구속하고 도주한 1명을 뒤쫓고 있습니다.
주한 한 명을 있습니다.